오늘 왜 이렇게 당당해요? 에? 여러분, 여러분, 세븐이! 세븐이도 당당하네. 이야, 오늘 당당한 이유를 아빠가 발견했어요. 두둥 두둥 스타 세븐이 럭키의 당당함. 이야, 이렇게 이렇게 당당합니다. 이렇게 당당 당당. 밥 먹읍시다 이제 우리. 잘했, 잘했으니까 밥 먹자. 밥 먹자. 홍아한테 그렇게 하지 마. 응, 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자. 이놈 홍아한테 까불어. 안 돼. 응. 잘했어. 우리 당당하니까 밥 먹자. 아주 당당합니다. 당당해. 당당. 당당이들. 잘했어. 잘했어. 우리 세븐이도. 응, 잘했어. 럭키도 잘했고, 스타도 잘했고, 세븐이도 잘했고. 잘했다. 밥 먹자.